이놈의 새끼가 이게 이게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장난을 치고 너 뭐 하는 새끼야? 어?
경찰입니다.
경찰? 어디 식구인데?
서울지방경찰청 과학수사대 한태주경입니다.
아휴, 경찰이셨구나. 아유, 같은 식구인데 몰라보고 이렇게 실수를 내가.
됐습니다. 이거나 좀 풀어주시죠.
아유, 그럼 풀어드려야지. 그럼 내가 나 <laughs> 풀어드릴게 내가. 어. 서울지방경찰청 과학수사대 어디서 생구라를 치고 앉아있어. 대한민국 수도를 지방 변두리로 만들고 있어. 아마 서울지방경찰청이 아니라 서울특별시 경찰국이야. 그리고 뭐 과학수사대? 야, 그건 뭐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 꾸러기 과학수사대야? 어? 티비에 나오나? 아니. 아이, 금방 정리할 거니까 좀 있어봐. 아이, 사람이 죽었는데 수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 이거 참 그만 찍으라니까 뭐 좋은 일을 하고 이 사람들이.
부검 어디서 합니까?
부검요? 자살인데 부검까지 합니까?
자살한 거 아닙니다. 살해당한 거지.
반장님, 뭐 하세요? 안 들어가세요?
부검을 보건소에서 합니까?
그럼 뭐 대학병원서 할까?
저 국과수에서 안 합니까?
국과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들어오십시오.
자세한 건 부검을 해봐야 알겠지만 자살은 아니야. 그리고 두개골 파열은 둔기에 맞아 생긴 것 같고 아마 직경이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망치 같은데.
그 뭐 성폭행이나 이런 거 아니고?
성폭행 흔적은 없었습니다.
아, 성폭행은 아니야. 속옷도 그대로고 깨끗해. 근데 누구야?
뭐야?
서울에서 새로 오신 반장님입니다.
반장이라고? 어이, 젊은 친구가 출세했네.
저 손에 저 하얀 가루는 뭘까요?
글쎄, 뭐지? 이거는 확인해보고 연락 줄게.
저 손톱 밑이나 피해자 몸에 범인의 디엔에이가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DNA 분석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디엔에이? 디엔에이가 뭐냐?
예? 모르죠? 계장님 아세요?
몰라 임마. 내가 그걸 어떻게 아니? 사전이야 내가?
죄송합니다.
DNA 그거 분석하려면 미국으로 보내야 하는데 국내에는 분석기가 없어.
미국이요? 뭐 얼마나 걸리는데요?
글쎄, 한 운 좋으면은 한 서너 달쯤, 아니면 뭐 대중 없지. 야, 근데 젊은 친구가 디엔에이도 알고 대단하네. 국내에서 그거 하는 형사 별로 없을 텐데.
과학수사대에 있었답니다.
과학수사대? 그래서 그런가 여기 있는 이 얼치기들이랑은 뭐가 좀 다르네.
다르긴 뭐가 달라? 어? 디엔에이 그딴 거 몰라도 범인 잘만 잡았구만. 어?
여기 청소했습니까?
아니, 이제 아, 바닥은 아직 못 닦고 그 욕실하고 이불은 다 했는데 왜요?
아이고, 깨끗이도 하셨네. 감식반 불러봐야 소용없겠어. 여기 그 손님들 이거 봤어요? 언제 나갔습니까?
에이, 난 여기 청소만 해가지고 잘 몰라요. <laughs>
계장님, 윤순경이 다방에다 확인했는데 김옥지가 맞답니다.
그 여관 주인은 뭐래?
이십 대 남자 하나가 묵었다고는 하는데 모자를 써가지고 얼굴을 못 봤답니다. 그리고 스파크에 적은 이름도 가짜고요. 근데 형님, 필체가 이양재 때 그놈이랑 비슷합니다.
야, 뭐해?
들어오지 마세요. 잠깐 계세요. 여기 설탕 쏟았습니까?
예, 그 얼마나 얄궂게 놀았으면 그 방바닥에 커피하고 설탕을 아주 범벅으로 해놨어요.
아이, 뭔데, 뭐야?
들어가지 마세요.
이, 이, 뭐야 이게?
뭐고? 어떻게 하신 거예요?
피에이치 농도차를 이용한 겁니다.
피 뭐야? 아, 뭐야? 에프비아이야 뭐야? 어?
근데 그 밑창 모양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이거 봐라. 요 새끼 요거 군바리 새끼네.
그걸 어떻게 알아요?
신의 아들이야? 군대 안 갔다 왔어? 전투화 모양이잖아.
맞네, 맞네. 어. 역시 우리 형님.
야, 인근 부대 연락해서 사건 당일 외출 휴가 나온 장병들 모조리 확인해.
예, 알겠습니다.
다방 디제이가 이양자 씨를 따라다니던 남자 중에 군인이 있다고 했어요.
그 새끼가 본 건가?